어! 어! 주셔서 감사합니다. 기식 감.
A few inches later.
아! 진짜! 판도라 하나만, 아니 진짜 지팡이 하나만 미리 나왔어도 일 등 플러스 유튜브 박제까지 야무지게 할 수 있는 판이었는데. 골드 전주곡. 골드 전주곡의 반대말은? 골드 다음 주곡. <laughs> 뭐야 이거. 아, 업그레이드된 챔피언. 누누를 준 거 보니까 이 판 꼬리빨 한번 하라고 하네요. 아니 왜 기시감 왜 또 줘? 아, 나 템이 너무 구려. 근데 일단 가. 근데 일단 가. <laughs> 뭔가 템 이렇게 줄 때부터 불안불안하더라니. 진짜 기시감 주네. 이번에는 삼 라운드에 판도라를 내가 먹는다. 내가 먹어. 판도라 안 나오면 게임 끌게요.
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?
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. 이건 진짜 성공한다. 보여줄게. 어, 형님 뭐 필요한 거 없으세요? <laughs> 저 혹시 구인수 좀 한 육 라운드만 빌려주시면 안 돼요? 제가 그럼 두 개로 갚을게. 어, 대화하기 싫다고 하십니다. 슛! 전판에 기시감 했을 때도 템 이렇게 줬던 것 같거든요? 쇠사슬이랑 <laughs> 장갑? 이 정도면은 나 정렘이 떨어지게 하려고 하는 거 아닐까? 근데 난 또 멍청하게 또 고른 거지. 이래도 왜 크크 했는데 <laughs> 어? 기시감이다 하고 그냥 <laughs> 골라버린 거야. 어쩌면 난 라이엇을 욕할 자격이 없는 사람이지 않을까? 이 템인데 또 해? 네, 해요. 감사합니다. 슛! 이번엔 다르다. 그리고 진짜 저 미리 이런 부두술 걸기 싫은데 판도라 안 먹어도 크립에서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. 돌거북 잡을 때 템 다 뜰 수도 있는 거잖아. 저는 라이엇이 줄 거라고 믿어 의심합니다. 끝까지 의심해라. <laughs> 그들을 믿어서는 안 돼. 지팡이? 어어어. 아, 나 진짜 이거 지팡이 먹을걸. 지팡이 하나 먹을걸 진짜. 아, 왜 이러니 너. 블리츠만 잡을게요. 이게 또 수지타산이 맞아야 되기 때문에. 어? 혹시 이것까지만? 눈을까지 잡으면 맛있긴 해. 차라리 워윅을 넣고 사 선봉대로 가겠습니다. 기시감 갈리오는 참 모순적인 친구가 아닌가. 선봉대 뭡니까? 앞장서겠다. 이 새끼 존 뒤에 빠져있어요. <laughs> 이런 모순적인 녀석. 하지만 네가 밉지만은 않아. 그러니까 지팡이 좀. 어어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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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나 이거 왜 이길라 그래? 어? 야, 이걸 또 풍신이 해냅니다. 퐁당퐁당의 신. <laughs> 풍신 왈선생. 욕 아닙니다. 여기서 지팡이 두 개 주면은 진짜 일 등 가능. 슛! 아, 좋아. 아니, 가고일은 필요해. 슛! 아! 아니, 곡궁 세 개는 좀! 슛! 어우, 다행이다. <laughs> 뭐야? 뭐야? 이거 뭔데? 슛! 뭔가 심상치 않다? 쟤는 벌써 투코어네? 컷! 어허. 슛. 아니, 나 이번에 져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초밥에서 먹어오려면. 아니면 지팡이가 일 코짜리에 들어있으면 돼. 지금은 그게 더 가능성 높겠다. 얘는 어차피 상관없는 애죠. 체력 육십 달이라서. 컷! 슛! 새로 고침 이 회. 슛! 가고일. 슛! 까비. 어? 나미? 좋은데? 어, 얘랑 붙는 거 좋습니다. 얘랑 붙으면은 내가 살살 패면 되니까. 아, 나 위로 올라갔다. 어, 다행이다. 어우, 다행이다. 제발 지팡이 맛없는 거 있어라. 아, 좋다, 좋다. <laughs> 애쉬 지팡이 좋다. 얘들아, 먹을 거면 차라리 곡궁을 먹잖아, 그치? 우리가 일반적으로 애쉬 지팡이를 잘 먹진 않잖아요. 그렇지. 아, 먹어주면서! <laughs> 이번에 드디어 두 개다. 전판 육 스테이지까지 갔는데 <laughs> 게임 내내 일 지팡이였는데 이번에 드디어 먹어주면서! 이렇게 가도록 할까? 하이. 미쳤죠? 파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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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닥. 맛있고 좋습니다. 어, 좋아요. 이거는 아, 십오 원 너무 커. 어? 이러면 육선봉인데? 슛, 슛. 그렇지. 나와주면서 좋은데? 갈리오만 좀만 더 탄력 있게 나와줘봐. 일 등 시원하게 하게. 지금 요즘 또 폭염이잖아요. 이번 제가 시원하게 일 등해서 오늘 좀 쾌적하게 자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에어컨 끈다. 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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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컷! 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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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. 붙여주면서 만족. 진짜 대만족. 갈리오 세 장? 두 장만 더 찾고 하나는 주술에서 챔피언 복제기. 좋다. 오, 좋은데? 어? 총검까지? 와. 어? 갈리오 한 장 남았다. 까비. 야, 전판 하고 이번에는 이렇게 맛있게. 아니, 줄 수 있었잖아요, 진짜. 아니, 왜 그러셨어요, 전에는. 이렇게 잘하시는데. 아, 나 형님들 일 잘하는 거 알지. 아, 잘하는 거 아는데 안 주시니까 더 서운한 거예요. <laughs> 한 장만 빨리 찾고 넘어가자. 컷! 아, 몰라. 갈, 갈, 갈. 붙여주면서! 넌 죽었다. 너, 야, 너 지금 누가 일 등 하래?
누가 일 등 하라 임마. 누가. 뚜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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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시. 컷! 아니 질 수가 없어. 질 가능성이 영임 지금 당장. 이럴 때 빨리 구렙을 가야 됩니다. 애매하게 어? 모데카이저 삼성 찍을까? 어? 럼블도 삼성 찍으면 좋을 것 같은데? 의미 없습니다. 레벨 올리는 게 가장 좋아요. 아, 오십 너 몇 대까지 버텨봤는데. 어, 여기 센데? 여기 센데? 오십만 오십만 잡으면 그렇지! 이러면 어떡할 건데? 버틸 수 있나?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쉴드 쉴드 뚜 컷! <laughs> 아, 오십 저 삼성 되면 좀 빡세긴 하겠다. 지팡이 슛? 요술사 하나 먹어둘게요. Hi. 야, 너 겹쳤더라. <laughs> 걔는 신드라 삼성이던디? 오십 가고일 두 개던디? 우짠디야. 만나면 큰일 나겠는디? <laughs> 컷! 쉽잖아. 한번 볼까요? 어, 무조건 이기고. 야, 이거 쌓아놓은 것 봐라. 저기 앞라인이 우리 갈리오 뒤를 버틸 수가 있나? 형님 너무 째는 거 아니에요? 복제기 몇 개 통 크게 쓰세요. 아니 피관리는 조상님이 해줍니까? 컷! 요술자까지 넣어주면서 맛있다. 진짜 맛있다. 아니 그리고 이 판 애들이 좀 왜 이렇게 겹쳤냐? 아니 이렇게까지 겹칠 수가 있어? 아 내가 갈리오가 잘 나온 이유가 있었네. 이코리롤이 뒤지게 많네.
네?
이거 하나 합시다. 얘 코그모, 얘 코그모, 누누 럼블, 얘도 코그모 누누 럼블, 얘도 코그모 누누 럼블, 얘는 신드라, 얘도 신드라, 얘도 코그모 누누 럼블. <laughs> 야씨, 아니, 뭐하는 놈들이지? 아, 레알 골 때리네. 아니 그니까 너네가 삼성이 안 나오지 얘들아. 아, 여러분들 이거 일반 게임 아닙니다. 컷! 아, 이게 그건가? 자강두천 뭐 그런 건가? 그들은 이미 알 거야, 내가 조졌다는 걸. 근데 이게 뺄 수가 없는 거지. 빼면 지는 거니까. <laughs> 뭐 열심히들 싸우시고요. 그러면 제가 이렇게 럼블을 안 팔고 두 장 짚고 있는 것도 그들 입장에서는 꽤 열받는 일이 되겠군요. 아, 나 이 형님이 제일로 대단해. 얼마나 큰 그림을 보고 있길래 이 복제기 네 개를 안 쓰는 거야? 체력이 삼십삼인데? Hi. <laughs> 오 다시인데 누누 일성이야. 아, 내가 이기면서도 참 좀 그렇네. 아, 뭔가 내가 잘해서 이긴 게 아니고 애들이 너무 폐급짓거리해가지고 이, 이기는 것 같잖아.
음, 맛있어.
슛! 여러분들 딱 말씀드리겠습니다. 누누야, 형이야.
뚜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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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시. <laughs> 컷! 아, 숨찬다. 이러면 섬뜩 상징 하나 먹으면 맛있겠는데? 사실 삼섬뜩은 그렇게 큰 의미가 없긴 한데 그래도 이 형님이 좀 많이 치고 올라왔네요. 불 붙었네. 슛! 아, 뭐야, 날 눈으로 삼성 찍혔길래. 어, 뭐야, 죽었어? 꿀 <laughs> 구리빨 죽었다. Hi. 뚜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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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! <laughs>
슛! 아이템 이걸로 갑시다.
이게 아르카나가 어떤 걸 활성화하느냐에 따라서 켜지는 게 다르거든요. 그래도 잘 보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Hi. 어? 결국 복제기 다 썼네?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 대, 여섯 대, 일곱 대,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 대, 여섯 대, 일곱 대, 여덟 대. 오, 뭐야, 왜 이렇게 잘 버텨? 왜 이렇게 잘 버텨요? 근데 갈리오 날개짓을 멈추지 않습니다. 와, 이게 말이 되냐, 딜량이? 컷! 그러면 아르카나 징표를 여기다 넣어주면은 주술 하나당 고정 피해가 들어갑니다. 이렇게 넣어주고요. 섬뜩은 그냥 앞라인에 박아주겠습니다. 슛! 이거 뭐 어쩔 수 없이 롤 쳐야 돼. 얘들을 다 쓰러져가. 이것도 무조건 먹으면 좋, 좋습니다. 삼성 일 단계라서 구 원짜리거든요? 근데 육 원이면 살 수 있어, 있으니까 먹는 게 좋아요. 사실 앞라인을 좀 해주는 게 좋죠. Hi! 어, 오공이 몇 대까지 버틸 수 있을까? 너 불 붙었어? 나 안 만났으니까 붙은 거야. <laughs> 후! 아! 어, 잠깐, 오공 삼성?
넌 못 지나간다.
오공이 안 죽는데? 어, 잠깐만. 어, 근데 갈, 아! 어, 야, 비상, 비상. 이거 완전 초비상이다. 오공이 안 죽는다. 나 이거 지는 건 진짜 억울해서 잠 못 잔다잉? 보여줘! 갈리오! 짝짝짝짝! 아이고, 진짜 미치겠네. 엄, 엄. 아, 이거 어떡해! 아, 오공이 진짜 말도 안 되네. 해보자, 한번. 안 돼! 안 돼! 씨. 아, 오공 저 삼성 되면 좀 빡세긴 하겠다.